거의 로딩이 없는데.
Secure the area.
뭐야, 나 프로스트 됐네.
Keep the bombs protected.
Oh my god.
일단 여기 사벽부터 막아, 사벽부터.
대충 몇 다 하나 깔아놓고.
Ten seconds remaining.
어디 어디 막아야 돼?
그런 소리가
Down to five seconds.
더 막을 데 없나?
Op four has yet to locate a bomb.
밖에 발소리 존나 들리는데?
어디로 들어올라?
One tap 각이거든요, 이거?
발소리 존나 들려.
존나 들려? 우리 우리 팀 소리가 아니고?
무슨 소리야 이거? 헷갈려.
밖에 레펠 소리 나요.
발소리 맞잖아. 상팀 발소리 맞잖아 이거.
이거 밖으로 나가는 각이거든요?
나와보세요. 저는 체력이 없으니까 좀 사리긴 할 거야.
Nice.
One Op four remaining.
트리발이야.
카베이라, 신문, 호텔, 팁하고.
밖으로 나가서 왼쪽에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나가볼까? 아, 있긴 있었네.
바로 그거였노. 아, 꼬챙이 당했어.
으, 으.
고맙소. 나의 몇 없는 체력을 희생해서 살렸다.
아, 이제 체력 이십밖에 안 남네.
옛날엔 팔리고 오십이었는데 이제 이십이야.
Friendlies victorious.
까비.
Hostiles eliminated.
오, 삼 킬 했네.
권총 노림 실패.
개꿀.
와, 방금 나갈 때 클레이모 터진 거 봤어. 자카리 뭐지?
클레이모어가 바로 터지는 게 아닐까?
Claymore 없었는데? 씨포가 터진 것 같은데?
시폰가?
씨포임.
십 번이에요?
씨포임.
클레이모어가 바로 터지지 않나?
랜덤. 미라. 미라는 아니지. 랜덤. 프로스트.
뭐 하지?
한 판 더 하긴 좀 그러니까 한 번 더.
랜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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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육, 칠, 십.
빡빡이. Shotgun 들까? 빡빡이는 shotgun인데.
비비큐지 이거. 아, 비비큐 아니네?
이것은 뭐다?
인자우 들어야지.
Shotgun 리전이다.
<laughs>
와, 에스디 shotgun.
우리 팀 shotgun이 두 명인데? 세 명이네?
<laughs>
아, 야, 눈치 없이, 눈치 없이 shotgun을 안 들었네.
아. <laughs>
아니, 스모커 아저씨 권총인데요.
예?
<laughs> 권총
뭐?
Secure the area.
smoke 씀?
Keep the bombs protected.
권총인데요.
에스엠지가 아니라고?
아, 기분 탓입니다.
야, 오, smoke 좀 할 줄 아는 놈인가?
어,
Op four has located a
에스엠지가
여기 드론.
bomb. Plan your defense accordingly.
권총으로 업그레이드 아, 몰라. 솔직히 뭐해?
<laughs>
장교들 다 권총 들고 다니는 이유가 그거잖아. 전쟁터에서 어차피 한 마리면 죽을 텐데 뭐. 그렇게 있고.
총알도 한 발만 맞으면 안 아파.
아래 뚜껑 소리 바로 여기 있고요.
Ten seconds.
씨발.
비켜봐. 오케이.
위에 trapdoor 뚫을 거임?
Five seconds left.
뚫어서 볼까요? 아예 보자. 뚫어서 봅시다.
난 뚫는 게 좋아.
유니버스 펄스가 재밌. 밖에 있나, 애들? 그냥. 여기 하나?
뭐하는, 너무 몽타뉴였나 방금?
지난 내 호상을 보았군요.
몽타뉴 들어온 듯?
몽탄이 들어왔다고요?
이 층에 한 명,
어.
이 층에 한 명 일 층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
야, 하나 부상. 막설한다.
박서림?
어, 막았어. 뭐 고독으로 중독돼서 죽었다는데 이쯤 되면 막하자는 거죠?
아잉? 오.
There.
Hello there.
일 층으로, 자칼 일 층으로 빤스를 쳐.
Hello there. 아웃플레이 신문!
야.
Newspaper!
Op four, last stop standing.
Here there.
아템 나오니까 그래도 되네.
나갔다. 야이바!
Nice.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내 에스디 shotgun은 전설이다. 어떻게 한 삼, 오 미터 이 앞에서 세 발을 쐈는데 안 죽지?
아, 이거 요즘 건전하다가, 건전하다 보니까 자꾸 장전을 해.
그 한참.
이제 장전 캔슬도 됩니다. 장전하다가 바로 줌 땡겨서 쏠 수 있어요.
어,
오. 그러면 이제 잼 같은 거 안 걸리나?
어,
탑으로 오시오. <laughs> 탑신병자가 뭔지 보여주시.
어이, 진짜 정신병자가 뭔지 보여주지.
이상한 사람들이 한가득.
나이.
어이, 내 무장을 봐줘.
광주형의 의지를 이어받는 자를 아시나요? <laughs> 총알은
시나몬, 내 무장을 봐줘. 어떻게 생각해?
어? 어... 어, 어, 엄주식 화이팅!
<laughs>
중요한 거는 앞에 parts도 붙였다는 거야.
아씨.
아니?
나니?
저 광주형의 의지를 이어받을 거거든요?
몽환의 숲으로 간다.
샷건도 보정기가 달리나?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아, 근데 이거 뭐지? 이 층 아니면은 써마, 써마 의미가 있나?
보정기나 그런 것 따위 달리지 않습니다.
의미는 있을걸?
소음기만이 장악할 수 있다.
어딜 하든지 일단 서마이트는 쓰여. 일 층 외벽 하나.
어, 위층 같은데? 위층 같은데?
이 층임, 이 층임, 이 층임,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기생방 쪽?
어? 여기 카브, 카브, 카브. 아이고.
야, 그거 기생방 같은데 진짜.
카베 있어요, 일
어, 기생방 맞아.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층에.
탑에 있을만한 뮤트, 탑에.
음, 개꿀대야? 뮤트, 뮤트! 뮤트! 걸렸어, 나.
Ten seconds to go.
뮤트 안 걸리는 거. 카메라.
닭.
Five seconds to go.
어, 카베하고 한 명 몰라.
아, 근데 왜 내가, 내가 defuser냐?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빡치네. 아,
<laughs>
고우면 얼시죠?
떨고 갑니다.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laughs> 그리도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진짜 아무도 없어?
여기 뚫려있는데? 원래 뚫려있나, 여기?
없어요.
아니요, 방금 전에 그 카브가 왔던데요.
아, 나 들어가요.
야, 타창카 소리 들리는데? 방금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라면?
타창카 맞음. 타창카 맞음.
나 들어가요.
유감스럽게도 타창카가 맞습니다, 선생님.
근데 저희 디퓨저 진짜 아무도 안 좋으나요? 진짜로?
그런 연약한
모든
안 좋아요.
물건에,
적을 죽이는 걸로 가는 거죠, 저희?
오케이.
그런 연약한 물건에 기대지 마십시오.
<laughs> 연약.
폭탄, 해체, 물리. 카베 여기 이 층에. 존나 무섭네. 나 여기로 안 들어갈래.
서마이트님, 여기 벽을 열어주세요.
어디요?
여기 한 명 맞았어.
제가 누워있는 벽이요.
이게 안 맞는다고? 잠시만. 제가 기생방 흔들어 놓을게요.
닥터다, 닥터다. 닥터 거기 있음.
녹화 녹화.
어, 계속 째고 있으면 될 것 같아.
네, 있음, 있음. 제가 봤어요.
핑 찍은 대로 가면 됩니다.
어허, 여, 여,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어디요? 오케이, 오케이. 이 층에 카페 있었음. 이거 집무실인가? 그 근처에.
신호방해 기파괴. 근데 뭔가 이쪽으로 나올 것 같아가지고 너 클레이모 있는 사람.
나 성곽밖에 없어. 어디를 열어? 안에 하나 있다.
아, 카베지. 아, 씨. 나이스.
오이씨. 깜짝이야. 실수로 한대 쌌네.
호다닥!
카베한테 누가 침투 당했어?
서마이트님,
어?
오, 잠깐만, 잠깐만.
서마이트님, 여기입니다.
일 층 나왔어요. 일 층 나왔어요. 카브.
서마이트님, 여기입니다. 여기 한 번만 뚫어주십시오.
어디, 어디.
들어주십시오.
이미 잡아버려서 없지만.
Droning 좀 해보자.
그 안에 타창가 있다.
바로 타창가 바로 내 왼, 왼쪽 있어.
나 섬광 던질 거야.
아, 문제는 우리 디퓨저 진짜 안 되고.
기생방 뚫렸어. 기생방 들어가면 나도 해볼 게 있음 기대. 아이고 반대편.
Bomb has been located.
타창가 복도 같은.
아, 저거 저렇게 앵글 보면 어떻게 봐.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씨벌.
쟤네 다리 작업 안 해놨지. Prefire. 얘야?
아이씨.
어?
Op four eliminated
얘야.
뒤에서 나왔네.
all friendlies.
이것은 카베이라는 라는 것이다.
발소, 발소리 안 들려서 놀랐는데 뒤에서 나왔네.
와, 근데 진짜 카브 조용하게 오긴 한다. 어, 씨. 어.
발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내 말이 되는 소리야.
Hard Breacher가 있어? 너 섬광탄이야.
네.
아마루한테 하드브리처 있음. 놀랍게도.
Hard Breacher를 들어야 될까? 들까? 들까?
굳이?
들자.
어차피 삼 층에서 죽을 거 아니었음?
조심하십시오.
랜, 란다무 하겠습니다.
저의 소, 무서운 살상병기가 당신을 노릴 수도 있습니다.
도깨비네.
<laughs> 살상병기 제트킥을 믿으십니까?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아, 도깨비는 좀 싫은데.
게임 총이 너무 어려워.
이거 일 층에 모찌하고 뭐냐 스모크 있는 것 같아.
이 층 같은?
어디 일 층? 주방?
일 층?
네.
그쪽이구만. 그거.
저쪽인 것 같은데?
모찌 드론 엔티알 당하니까 조심하고.
구석 구
카브 있어요, 또.
쪽이구나.
하, 어? 하창가도 있다.
Ten seconds to insertion.
다 찍음 다 찍음 다 찍음.
뭐야, 네 명이네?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음, top spawn으로 바꾸고.
바로 파괴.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뮤트 설치하자마자 파괴.
자, 저 디퓨저 떨굴 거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국민 여러분. 정문 소길 없죠?
뭐야, 얘, 얘도 오퍼 없어졌네, 이거? 이씨, 이러면 이거 들어야 되잖아. 뭐야. 여기 아랫부분 뚫려있는데? 아이씨.
공육이 잘 숨겨놨네 이번에.
모찌까지 있네. 아이, 씨발. 내 드론을 죽여주세요.
넌 못 지나간. 십오 년 후에 내 드론을 죽여줘.
You have located a bomb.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어? 나니?
엄.
충전노.
씨발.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하.
계단에 뭐지?
킹받네.
아, 뮤트라서 전화 하나도 안 들어갔네.
거의. 아! 내 aim, 내 aim, 내 aim, 씨, aim. 족같은 aim 진짜.
우리 팀이 우수수 죽어가는데. 그, 여기는
Where are they?
아니, 카브.
Where are they?
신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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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문.
당한다! Where are they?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니, 이게 카브가 오네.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아, 이걸 삭박을 가네.
아, 근데 씨발 바리게이트 부쉈는데 뮤트가 바로 앞에 있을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네.
나도. 나도 뮤트한테 좀 그렇게. 괜찮음.
또 공격이야.
또 공격.
아니야, 이번 판 이기면은 엠브이피 딸 수 있다. 아이큐 해야지.
음.
어그 들까, 코만도 들까?
음.
코만도 달려나?
정답은 업콕 지삼육시다.
우리 정의 파티죠?
예.
정업진 없죠? 설마?
예, 예. 에이.
에이, 설마. 정의가 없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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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엄지식 화이팅!
We need to locate a bomb.
야, 퓨즈 정해를 참네. 오케이, 참았어. 이 층 같은데 아닌가?
나 같으면 픽창에서 샀다.
층 아니.
어? 정의에 살 수 있었어요?
픽창에서 못 사죠. 롤에서만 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일 층 비비큐.
<laughs> 아, 진짜 너무 슬프다.
아, 아니 same이다, same, same.
의미야.
제 주변 발소리. 또 카브야, 이 새끼.
same.
Drone has located a bomb.
후추 잘하면 재미 좀 보겠는데?
Ten seconds to go.
저 엘라지, 엘라 같은데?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아, 그만 들어.
확실하지 않아서 I guess라 했어.
You located a bomb.
가찬. 아, 그런.
어, 얘네 trap도 강화했네? 왜? 이거 우리 이 층 갈까요?
음. 신호방해기 두 개 있고. 층에 저거 뭐지? 층에 저거 뭔지 모르겠네.
뮤트 컷.
뮤트 컷하면은 들어가도 될걸?
Nice.
아마도? 잠깐만, 내 드론 봐줄게.
자, 폭탄 한번 넣을까요? 폭탄 넣어요. 뭐야?
뮤트 뮤트.
아! 공유기.
기다려 기다려, 부셔드림.
여기 바로 밑에 하- 여기 하나 있고, 안쪽에 여기 하나 있고.
이거 드론 주차해놓을 테니까 봐봐요.
부쉈음. 한번 쏴보세요.
오 씨발!
Thank you.
제 드론이 다 부서졌거든요?
뭐가 터졌는데?
저 설치하러 갑니다. 들어가요.
오케이.
설치합니다. 구석탱이에 설치함.
설치하세요.
어?
하세 빨리 하세 빨리.
프로스트. 바로 뒤에 벽에 있어요.
Defuser is online.
카브 지나갔어요, 여기.
으야야야.
삼 번 ping 카브.
One Op four remaining.
오, nice, nice.
힘들바람 쏘네. 타창가 저기 안쪽에 안쪽에 저 타고 있어.
좆될 뻔했다. 나 여기 시체 속에 있다.
Op four eliminated.
고마워 뮤트.
아리가또. 뮤트 대가리 쏜 거임.
<laughs>
아, 나 일 대만 적당히 할걸. 너무 이상하다.
뭐야, 나 어디 감? 아, 애쉬였구나.
졸라 이상하다.
아.